전에 우리 이 할매 이야기를 제가 이야기했는데 그 어, 어떤 할매냐면 택시 타고 어, 택시 탔는데 요금이 만 원 나왔어요. 이 할매가 오천 원밖에 안 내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아저씨가 오천 원 더 내세요 하니까 니는 안 탔나 이랬던 할매 아시죠? 이 할매가 은행 가서 비밀번호 창구에 돈 타는데 돈 달라고 하는데 그 창구 아가씨가 비밀번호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자꾸 비둘기 비둘기 그래서 할매 농담하지 말고 똑바로 알려주세요 하니까 구구구구 그랬던 그랬던 할매예요. 이 할매가 이제 못 배운 영어를 배우, 배웠어요. 배우게, 배웠는데 이제 그래서 자꾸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다섯 살 손녀에게 이제 사과가 사과가 영어로 뭘, 뭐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다섯 살 아이가 몰라요. 그러니까 애플이야, 애플. 손가락이 뭘까? 몰라요. 핑거, 핑거. 주먹은 뭘까? 오물인 거, 오물인 거. <laughs> 이웃집 새댁한테 물이 영어로 뭔지 알아? 새댁. 그러니까 예, 워터요, 워러요, 워터, 워러요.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면 뭐예요? 그러니까 셀프야, 셀프. 물은 셀프, 식당에 커피, 물은 셀프 적혀 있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한 일간 신문에 광수 생각이라는 연재 코너가 있었습니다. 작은 칼럼으로 제가 언젠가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어, 아마 지금은 필자가 바뀌었는데 조선일보의 그 칼럼의 광수 생각, 이게 이분이 광수라는 생각은 뭐냐, 박광수라는 작가가 있는데 자기 이름으로 광수 생각, 광수 생각하고 그 칼럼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연재로 어, 어, 계속 썼는데 거기 나온 이야기입니다. 어떤 친구가 자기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자네 요즘 여자친구 사귄다며? 그래서 사귀어요. 그 여자친구 만나서 자네가 좋아하던 그 술을 끊었다면서. 아, 끊었지. 자꾸 끊으라 해서 끊었어. 옆에 또 다른 친구가 물었습니다. 자네 그 좋아하던 도박 화토 끊었는가? 끊었다며? 도박도 끊었지. 화토 안 하는 것이 그 여자친구가 좋다고 해서 끊었어. 근데 자네는 그 좋아하던 담배까지 끊었다고 하던데 정말인가? 그리고 그 여자친구가 자꾸만 담배가 몸에 안 좋다고 엄청 안 좋다고 해서 또 자기에게도 영향이 끼친다고 해서 그거 끊어버렸네. 친구들이 자네 그러면 그 여자친구와 왜 결혼하지 않나? 사귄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왜 결혼하지 않아? 그럼 물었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내가 이렇게 다 끊고 보니까 술도 끊고 도박도 끊고 담배도 끊고 다 끊고 보고 착한 사람이 되고 보니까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 같아. 내가 그래서 이 여자보다 더 괜찮은 여자 한번 만나보려고, 그리고 점점점점점점 하고 헐 해놨어요. 하나의 위트 있는 이야기죠. 그죠? 여인, 예, 위트 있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여인 한 사람을 만나도, 여러분 한 사람을 만나도 사람이 이렇게 변화가 되고 달라져요. 사람 한, 한 사람만 만나도, 여자 한 사람만 잘 만나도 변화가 되고, 담배가 끊어지고 술이 끊어지고 화토가 끊어지고 사람이 선한 사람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무소부재, 여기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났는데 변화가 없을까요? 여자 하나 만나도 변화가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데 달라진 것이 없을까요? 여러분, 예, 그저 그럴까요? 믿기 전에 믿은 후나 별반 달라진 것이 없을까요? 우리가 주의 전에 오는 것은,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인데, 소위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데, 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이 만났다면 변화가 없을까요? 달라진 것이 없을까요? 모세가 여러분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은 팔십 세 모세가 거기서 이제는 팔십 세니까 인생 정리해야 했습니다. 이제는 다 살았어요. 이제는 늙었어요. 힘도 빠지고 완전 오늘 칠 절의 말씀대로 질그릇이 된 것입니다. 그의 전 재산은 지팡이 하나. 하나님께서 일부러 물었어요. 네 손에 가진 것이 뭐냐? 네 손에 잡은 것이 뭐냐? 이 마른 막대기 지팡이 하나 있습니다. 아파트 자가용 팔십 세에 아파트 한 채 남은 것도 아니고, 자가용 한 대 남은 것도 아니고, 소와 양과 염소와 짐승이나 땅이 남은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처가살이 장인 이드로 집에서 도망자로 얹혀 살았기 때문에 자기에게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손에 든 것이 뭐냐? 지팡이입니다. 마른 막대기, 이게 전부입니다. 양머리 하는 지팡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 지팡이에 자기 늙은 몸도 노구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그 마른 막대기 지팡이, 그 모세 자신을 말씀하는 것이고, 그것을 지팡이를 말씀하고 모세 자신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른 막대기 지팡이가 달라집니다. 이 마른 막대기 지팡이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능력의 지팡이가 됩니다. 권능의 지팡이가 됩니다. 바로 왕을 떨게 하는 지팡이가 됩니다. 이 지팡이로 여러분 홍해 바다를 내밀면 홍해 바다가 삼십이 킬로미터가 착 갈라져요. 자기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고 변화가 되고 달라진 것이 아니라 이백만, 삼백만이 함께 영향을 끼치고 그들을 함께 살리는 그런 지팡이가 됩니다. 이 지팡이가 여러분 바위를 치니까 바위에서 강물이 흘러나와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사막에서 저들이 바위에서 나오는 그 강물 팍팍 바위에서 흘러나왔어요. 그 바위에서 나오는 강물로 여러분 그 이백만, 삼백만이 먹고 살고 밥해 먹고 씻고 여러분 커피 타 먹고, 그래서 사십 년을 그 영향을 끼쳤단 말입니다. 그 지팡이를 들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지팡이를 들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아말렉을 여러분 쳐부수고 승리의 지팡이가 됩니다. 이백만, 삼백만을 광야에서 사막에서 인도하고 먹여 살리고 여러분 살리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인도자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팡이가 뭐가 변신했어요? 지팡이가 요술을 부린 것입니까? 갑자기 지팡이가 금 지팡이로 바뀌었어요? 지팡이가 뭐가 이렇게 자라났습니까? 커졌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에나 지금이나 지팡이는, 깡마른 지팡이는 그대로지만은 그 마른 막대기 지팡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덮이기 시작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접촉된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덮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덮이니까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지팡이 손을 내밀어 그 지팡이를 땅에 던져라. 하나님의 말씀이 입혔어요. 던지니까 코브라가 뱀이 됐어요. 그 꼬리를 잡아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꼬리를 잡았어요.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너는 그의 지팡이를 가지고 바로왕 앞에 던지라. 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지팡이를 나일강을 치라. 나일강이 피로 변했어요. 그 지팡이로 쳤어요. 그 지팡이로 티끌을 치라. 이로 변했어요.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으로 올라가라. 거기서 기도할 때 적군 아말렉이 진멸이 되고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똑같은 지팡이에요. 변화가 없어요. 눈을 감으면 졸리겠죠? 말씀을 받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에 접속된 지팡이는 역사가 달라졌어요. 기적의 지팡이가 되고 기적의 사람이 되고 변화의 사람이 되고 달라진 사람이 되고 능력의 지팡이가 되고 축복의 사람 지팡이가 되고 수백만 사람 이스라엘을 살리는 지팡이가 되고 모세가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베드로도 마른 막대기 같았어요. 오늘 질그릇 같은 인생 같았어요. 피곤한 인생이었습니다. 가난한 인생이었어요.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는 힘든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에 접촉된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이 덮였어요. 똑같은 베드로예요. 똑같은 그물이에요. 그런데 말씀이 그에게 접촉되고 임하니까 베드로의 비씨 에이디로 이렇게 베드로 판이, 우리가 뭐 여러분 지난 부흥에도 뭐 판이 달라지게 해주세요. 기도 열심히 이만큼 여러분 판이, 인생의 판이 달라진 것은 이걸 가지고 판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모세의 인생이 또 어, 여러분 베드로의 인생이 이 판이 달라진 거예요. 백팔십 도 달라지고 누가 베드로를 알겠어요? 저 남쪽의 고기잡이 어부를 누가 알겠어요? 우리나라 어부도 모르겠는데 저 외국의 팔레스타인 지방에 여러분 거기에 고기 잡는 어부를 누가 알겠어요? 그럼 여러분 다 알잖아요. 판이 바뀌는 거예요. 베드로의 비씨 에이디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애인 한 사람 만나도, 애인 한 사람 접촉돼도, 사람을 애인 한 사람 만나도 사람이 변화되고 사람이 달라지고 역사가 달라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데, 말씀을 만나는데, 성령님을 만나는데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 달라진 것이 없어요? 그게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기적이 따로 있나? 거기 기적이에요. 하나님을 만났는데 변화가 없다? 교회 나오는데 변화가 없다? 내 사업이나 사람이나 달라진 것이 없다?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왜 뚜껑을 덮어버린 거예요? 뚜껑을 콱 덮어놔가지고 그런 것입니다. 그릇에, 컵에, 여러분 이 컵에 뚜껑을 딱 덮어놔봐요. 뚜껑을 딱, 지금 홍수가 비가 오잖아요. 비가 오지요. 뚜껑 다 덮어놓으면 얼마나 많은 비가 와도 홍수가 내려도 여기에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아요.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내 밭에 여러분 영향이 안 미치는 것입니다. 장대비가 쏟아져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내 그릇에, 내 컵에 뚜껑을 딱 닫아 놓으면 단 한 방울도 담지 못해요. 여러분, 그게 교회 다닐 때 그랬다는 거예요. 마음 그릇을 딱 닫아놓고 엎어놓았다는 것입니다. 뚜껑을 딱 닫아놓았다는 거예요. 아예 잠궈버렸다는 거예요. 잠궈버려요. 질그릇 같고 이 막대기 마른 지팡이 인생 같은 이런, 예, 그대로 그대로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열매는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저도 그랬어요. 여러분, 질그릇 같고 정말 이 모세의 마른 지팡이 막대기 같은 저 같은 인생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덮이고 말씀이 접촉되고 말씀이 담기고 그 역사가 있었습니다. 저도 한때 여러분 청년 때나 또 이렇게 초기에, 예, 나도 자동차에 치여서 목발을 짚고 기부수하고, 예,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하고, 나도 그 어간에 사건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이를 치었어요. 초등학교 뭐 유치원생인지 일 학년인지 아를 치어가지고 중상을 입혔어요. 전치 이십일 주에 중상, 길이 캄캄했어요. 정신적 노이로제에 걸려서 약 먹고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교회 임지도 없고 살집도 없어질 때도 있었어요. 칼집이 그의 겨울에 없어진 거예요. 질그릇 같고 마른 막대기 같고 지팡이 같은 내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말씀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말씀이 접촉되기 시작했어요. 너는 개척하라. 요셉 족속 너는 개척하라. 너는 안심하라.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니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이 오기 시작하고 말씀이 덮이고 말씀이 접촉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말씀이 그때부터 말씀이 접촉됨으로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제 인생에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교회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홀홀단신 이쪽 시흥 땅으로 우리 가족이 왔습니다. 내려왔습니다. 시작한 좋은 교회 여러분 일어나기 시작하고 교회가 변화가 시작되고 부흥이 시작되고 수많은 사람이 살리고 온 세계 선교하고 변화와, 여러분 여러분께서 헌금하시고 한 것도 지금 우크라이나에 지금 우리 정치화 선교사 들어가서 지금 거기에 여러분 하고 있어요. 다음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저 팔레스타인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여러분 먹여 살리는 변화와 기적이 우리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우리를 질그릇이라 했어요. 우리를 질그릇이라 했어요. 질그릇. 오늘 칠 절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어요. 우리가 질그릇이라 했습니다. 질그릇은 진흙으로 만드는 거예요. 진흙으로 구워서 만드는 것입니다. 진흙은 아주 흔한 것이에요. 흙은 여러분 땅에 우리가 밟고 다니는 아주 값이, 값이 싼, 아주 흔한, 아주 연약한, 아주 깨지기 쉬운 이것이 질그릇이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조금만 세게 부딪혀도 깨집니다. 질그릇은 지가 넘어져도 깨져요. 부서지고 불안전하고 쓰지 못합니다. 우리 몸의 인생이 그렇게 강합니까? 한 부위만, 모가리만 잡혀도 몽오리만 잡혀도 이게 암이 아닌가, 이게 무슨 것이 아닌가 겁이 덜컥 나죠. 여러분, 작은 미세 혈관 하나만 문제가 생겨도 불구가 되고 사망이에요. 오늘 아침과 어제도 들었는데 사십칠 세 나는 이분이 간암이 사십칠 세, 간암인데 간암인데 일주일밖에 못 산대요. 우리 집사람을 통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여러분, 일주일밖에 못 산대. 이만큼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부딪혀도 깨지는 연약한 인생, 질그릇 같은 인생, 마른 막대기 같은 지팡이 같은 그런 인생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그 질그릇은, 질그릇은 재료가 질그릇을 여러분 결정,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그릇은 그 질, 질그릇 재료가 뭐 나무든지 뭐 흙이든지 뭐, 예, 그런 것으로 질그릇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그릇의 가치는 뭐가 결정해요? 그 안에 내용물이 결정해요. 할렐루야. 그 안에 뭐가 담겼느냐가 결정합니다. 그 안에, 그릇 안에 밥이 담기면 뭔 그릇 돼요? 대답을 좀 해요. 말 같지 않다고 대답하지 말고. 반찬 담기면 뭔 그릇 돼요? 예, 반찬 그릇. 거기에 예, 국이 담기면 뭔 그릇 돼요? 말 같지 않다고 대답도 안 하네. 거기에 여러분 술이 담기면 뭔 그릇 돼요? 술통이 돼요. 술그릇이 돼요. 거기 똥이 담기면 뭔 그릇이 돼요? 똥그릇 돼요. 똥그릇. 거기 금과 진주와 다이아가 그 그릇에 담기면 보석함이 되고 진주함이 되고 예, 다이아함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귀한 보석이 담기면 담길수록 주인이 보호합니다. 주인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주인이 끊임없이 보호하고, 주인이 관리하고 보살피고 가까이 하고 눈을 떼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누가 똥그릇에 누 주인이 보호하겠어요? 그렇죠? 누가 여러분 술그릇에 별로 보호하지 않죠? 여러분, 유럽이나 이렇게 또 프랑스나 이 박물관들을 이렇게 가보면은 거기에 아주 유리관 안에 뭐 예를 들어서 모나리자가 있다면은 그거를 보호해, 나라가 보호하고 박물관에서 보호하고, 예? 그림 하나도 보호해요. 어떻게 보호하느냐? 거기에 습도, 온도 조절 모든 것을 수백 년이 가도 거기에 원본이 그대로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거 누가 가져갈까 봐 전자 레이저로 다 여러분, 예, 위로 밑으로 밑으로 아래 위로 이게 거기에 예, 눈에 안 보여서 레이저로 다 쏘고 있대요. 그리고 거기 지키고 거기 보호하고, 어, 귀하니까.
귀하니까 여러분 그림 하나도 그렇게 보호하고, 우리 저와 여러분이 질그릇이지만은 그 보배를 가졌다고 했어요. 칠 절에 여기에 여러분 질그릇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할렐루야. 이 보배는 영어로 보면 treasure라고 해요. Treasure. 최고로 귀한 보물이라는 겁니다. 최고로 귀한 보물을 이 질그릇 우리 몸 안에 가졌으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니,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가졌으니, 할렐루야. 우리 안에 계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우리 안에 거하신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할렐루야. 그래 보배가 된 거예요. Treasure. 제일 최고로 귀한 보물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여러분 그 질그릇은 담긴 내용물로 결정을 합니다. 최고의 명품이 되고 최고의 고귀한 값이 비싼 존재가 되어 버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최고로 귀한 존재가 되니까 팔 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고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어도 너희가 당하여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보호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더 좋게 이 질그릇 우리 가운데 뭘 담았어요? 그 걱정하지 말라는, 보호하고 막고 기적을 주고, 할렐루야, 축복을 주고 싸워주시고 치료하시고 더 좋게 하시고, 할렐루야, 부요케 하시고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 보호를 받아요. 특별 관리를 받아요. 특별 하나님의 눈을 떼지 않아요. 그러므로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일을, 여러 가지 여러분 또한 어떤 답답한 일이, 어떤 여러분 이런 박해를 받는 일이, 또 거기에 있는 거꾸로 뜨림을 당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겁내지 마세요. 주의 말씀을 담기를 바라고 성령 앞으로, 말씀 앞으로 나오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담으면 하나님께서 보배를, 트레저를 거기에 담았으면 보호를 하시고 역사를 하시며 더 좋은 곳으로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우리 가정의 달이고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최고의 선물은 말씀을 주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 앞으로 오게 하는 겁니다. 우리 가정 여러분, 여러분 잘 믿으면 뭐가 가장 잘, 기도 안 해도 가장 잘 세워지는 것이, 축복받는 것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퀴즈 한번 물어볼게요.
커피 쿠폰 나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잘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에게 뭐가 첫 번째로, 가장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세워주실 게 뭘 것 같아요? 너무 안 대답했네. <laughs> 가정이에요, 가정. 그 기도 안 해도 부부가 세워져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왜? 하나님이 최고로 첫 번째 작품이 가정이에요. 아담 하와, 거기 하나님 계시니 교회가 된 거예요. 교회와 가정, 믿음과 가정은 여러분 그 붙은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여러분 우리가 생기면 생길수록 부부가 회복이 되고 가정이 축복이 되고 가정이 번성되고, 첫 번째로 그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거기를 역사를 해줘요. 우리 남편 뭐 어떻게, 우리 남편 돈, 우리 남편 뭐, 예, 예, 같이 해주세요. 그거 기도 안 해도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면은 첫 번째로 세워지는 것이 가정이에요. 하나님이 아담 하와 가정을 세우셨고 가정을 가장 사랑하고 최고의 작품 가정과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 말씀을 담기를 바래요. 예수님을 닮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성령님 앞으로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보물을 담는 거, 트레저를 담은 거예요. 저도 말씀을 담을 때부터, 들릴 때부터, 그때부터 역사가 달라졌어요. 저 하나님의, 저도 예, 사, 믿었지요. 이십, 삼십 년 동안 여러분 청년 때, 어릴 때 모태 신앙부터 믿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고 말씀을 보는데 말씀이 접촉되고 말씀이 열리고 역사가 일어났어요. 요셉 족속 너는 개척하라. 말씀이 열리기, 접촉되기 시작했어요. 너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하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접촉되기 시작했고 말씀이 내 안에 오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했어요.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학교 들어가게 하고 학교도 장학금을 주고 교회도 열리고 부흥성장되고 역사가 일어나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기서 이쪽은 말씀이 열리고 이쪽으로 여러분 오고 어, 예, 그때부터 달라진 거예요. 이쪽 시흥 땅으로 너는 개척하라 할 때, 이쪽으로 하나님이 보내시고 할 때 호를 단신으로 왔잖아요. 우리 가족 왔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계신다고 해서 다 교회가 여러분 기적을 눈으로 보면서도 들을 게 있는 자는 듣고 볼 수 있는 자는 보기를 바랍니다. 눈으로 보고도 못 봐요. 여러분 보지를 못해요. 교회가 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번에 교단 신문도 우리 통합교단에 이제 신문에 이렇게 했어요.
늘어난 교회가, 교회 숫자가 어떻게 늘어났느냐? 전부 다 우리도 수십만이 줄었고 교회 숫자가 어떻게 줄었는가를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스무 명, 열 명, 스무 명 교회는 늘어났어. 개척교회가 늘어났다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오십 명, 백 명 된 교회가 스무 명 됐다는 거예요. 그게 늘어난 거예요. 거기만 좀 늘어나고 오십 명에서 백 명 줄었어요. 예를 들어서 전에 같으면 뭐 저, 저기 오백 교회가 있다면 그게 한 삼백 교회로 줄은 거예요. 백 명에서 이백 명 교회가 전에 같으면 뭐 이제 이백 개 교회라면 이제, 이제 백오십 개로 줄은 거예요. 천 명에서 이천 명 교회 몇 개 줄은 거예요. 얼마나 줄은 거예요. 만 교, 만 명 모이는 교회가 또 얼마, 전부 다 그게 다 줄은, 다 줄은 거예요. 코로나 이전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줄은 거예요. 우리 교회가 계속 여러분 늘어나고 부흥하니까 뭐 어떤 사람 뭐 길목을 목사님이 잘, 잘 잡아가지고 내가 부동산 하는 장사입니까? 여러분 다른 교회 가봐요. 다른 여기 백오십 다른 교회 가봐요. 그 노인네들이 뭐 노인네도 우리 교회 많이 오면 좋죠. 그래요 여러분, 그 부흥하지 않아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여러분 여기에 있는 자체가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역사가 일어나고 건강케 하시고 또 건강한 교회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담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이 질그릇에 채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